정호영 보건복지부 장관 지명자 관련된 논쟁에 조국 전 장관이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예를 들면 장제원 비서실장이 이 정호영 후보자 조국이랑 안 닮았다, 위조를 했느냐 조작을 했느냐 얘기한 건 부적절했다고 봐요.
음. 음.
그건 제3자가 그렇게 얘기할 수는 있어도 본인들은 그렇게 닮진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말이 네.
음. 음. 조국 장관 사건하고 다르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네네.
뭐가 비슷하냐 이렇게.
예, 그리고 엄밀히 따져보면 조국 사태 초창기 수준하고 지금 정호영 후보자하고 비슷한 측면은 있고, 예, 그리고 제3자가 그런 얘기를 조국하고는 다르지라고 얘기할 수는 있는데 이제 인사의 책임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는 그렇게 얘기한 건 부적절했다고 봐요.
네. 네.
근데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정호영 후보자도 조국 전 장관 검증했듯이 하자, 이 얘기를 제3자 일반 국민들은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조국 전 장관이 자기가 우리 딸한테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본인이 지금 범죄 혐의로, 그것도 문서 위조가 섞인 범죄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 그런 거에 대한 아무 언급도 없이 반성도 없이 자꾸 남 얘기로 돌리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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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윤석열의 윤을 거꾸로 하면 경이 되잖아요.
음. 경이죠, 경.
이게 밈으로 쓰이고 있는데 이 경정이냐, 윤석열식 경정이냐 이러더라고요.
음. 음. 음.
제가 생각난 게 그러면 문재인의 문을 거꾸로 하면 곰이 되죠.
음.
그러면은 조국 전 장관을 임명한 것은 곰정이냐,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예.
네.
그러면은 문재인, 윤석열 두 사람이 만나서 수사권 조정을 얘기하면 곰경 수사권 조정이 됩니까?
자, 이제 조국 전 장관이, 네, 조국, 네, 이거
네. 이거 재밌지 않나요? 이게 글로 쓰면 재밌는데.
아니 일단 저는
페이스북에 썼어요?
<laughs> 네, 페이스북에 썼습니다.
이거?
시간이 없으니까 이
썼구나.
<laughs> 네.
영스트라다무스 하십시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조국 전 장관의 이런 이제 시비 걸기가 뭐 찌질하다 이런 평가가 있는 거하고는 변론으로 하고, 그건 변론으로 하고, 문제는 본질은 그거잖아요.
네.
정호영 지명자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거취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지금 제일 큰 문제 아니에요? 국민들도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지금 항의를 많이 받습니다. 저희 지역구에서 동작갑 우리 당원들이 예, 이 부분 빨리 정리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
아, 그래요?
저 인수위 내부 분위기는 어때요?
뭐 저는 이제 현장을 주로 다니는 <laughs> 일이기 때문에 인수위 내부에 잘 안 들어가서 모르고요.
네, 네, 네. 또 역시 언급을 회피하는군요.
다만
네, 네,
전제로 할 때 이 대법원 확정 판결에도 불구하고 어떤 반성이나 사과 인정을 하지 않은 조국 전 장관이 왜 나만 그러냐는 식으로 다른 사람 물고 늘어지는 건 찌질한 정도가 아니라 염치 없는 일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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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자기의 잘못을 완전히 인정하고 국민께 사과한 다음에 그러나 정호영 장관 후보자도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순서지, 본인도 인정 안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되고, 그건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정호영 후보자 지금 뭐 해명을 했습니다만 또 다른 의혹 보도들이 나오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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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민 여론이 매우 심각하다. 이걸 청문회까지 가서 한번 검증 받아보겠다는 게 현재 입장인 것 같은데, 저는 어쨌든 청년들 소통하는 TF 단장으로서는 그러기에는 여론이 너무 심각하다.
음, 그렇죠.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심각한 현실 인식과 재고가 필요하지 않은가.
음,
그리고 무엇보다 조국 전 장관에게 국민의힘이 적용했던 잣대 기준이 결코 후퇴해서는 안 된다. 더욱 엄격한 잣대. 이 불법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국민의 눈높이에 맞느냐 아니냐가 장관 인선이나 검증의 절대적 기준이 되어야 한다라는 원칙론 아래에서요. 모두가 깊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는 뭐 제가 보기에는 큰 고민이 필요 없는 주제 같아요. 용기가 있느냐의 문제인 것 같고요. 저는 국민의힘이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정말로 새겨야 될 것은 문재인 정부가 왜 5년 만에 정권을 뺏겼는지 그 이유를 정말 잊어서는 안 된다. 박근혜 전 대통령 전 정부의 탄핵의 수혜를 받아서 정권을 잡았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보다 더 잘 못하는, 전혀 교훈을 얻지 못하고 똑같은 짓을 반복하는 또는 더 잘못하는 이런 짓을 하는 바람에 5년 만에 정권을 뺏긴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제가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이 보수 진영의 스피커들이나 인플루언서들, 방송인들, 그리고 우리 지지자분들이 옛날에 민주당 쪽에서 조국 수호했던 것처럼 호영 수호한다고 막 촛불 들고 그러지 않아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대부분의 스피커들이 비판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 저도 직이 있기 때문에 부담스럽지만 비판적인 메시지 계속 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우리 지지자분들도 이거는 국민 눈높이에 안 맞다는 목소리를 더 많이 내거든요.
그렇죠.
이게 바로 민주당의 내로남불과 차별화되는 이 보수 정권과 지지자분들이 지난 5년 동안 정말 이 쓰디쓴 뿌리를 씹으면서 견뎌왔던 그 세월 통해서 우리가 정권 이번에 다시 안 뺏기고 성공한 정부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지지자분들의 태도 자체가 다르다. 이걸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고 싶습니다.
그거는 뭐 좋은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거기서 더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뭐 조국 전 장관이 뭐라고 떠들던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내부적으로 자정 능력이 있느냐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보고요. 많은 국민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로남불을 또 보려고 윤석열 대통령을 찍은 줄 아느냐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치고 있는 국민들이 많다는 것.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그리고 인수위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게 지금 정호영 후보자는 만약에 고민이 되더라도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어떤 행동을 결단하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는 당선인하고 좀 상의가 필요할 때가 아닌가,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냥 자진 사퇴에만 맡겨둘 수만은 없다. 예, 그리고 자진 사퇴를 하더라도 혼자 결단하는 것은 힘들 것이다. 정호영 후보자 입장에서.
네.
그래서 인수위 차원에서의 대책 논의 더하기 당선인의 움직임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네.